안녕하세요. 세란병원 외과 정홍기입니다. 오늘은 세란병원의 산부인과 서은주 과장님을 모시고 여성의 염증성 질환에 대해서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과장 서은주입니다.
네, 서은주 과장님, 오늘의 주제는 이제 여성의 염증성 질환인데요. 이 여성의 염증성 질환의 종류랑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여성 염증성 질환이라고 하면은 질을 통한 상행성 감염을 말을 하고요. 네, 크게 질염, 자궁경부염, 그리고 골반염을 얘기하게 됩니다. 질염은 질의 이상 분비물을 만드는 흔히 말하는 냉 혹은 냉대하라고 말하는 이상 분비물을 만들면서 가렵거나 따끔거리거나 하는 자극 증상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좀 안 좋은 생선 비린내 같은 특징적인 냄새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심한 경우에는 질이나 외음부가 퉁퉁 부어서 이물감을 느끼시거나 아니면 아픔을 호소하시거나 이렇게 해서 많이 내원을 하시게 되고요. 이런 질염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게 되면은 자궁경부에 흔히 헐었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미란이나 외번 이런 자궁경부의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궁경부염은 자궁경부가 헐게 되면서 염증이 좀 더 취약하게 돼서 다시 또 질염의 악화가 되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자궁경부염이나 질염이 또 만성화가 되거나 혹은 질염의 일부 균주들은 질을 타고 자궁경부를 통해서 자궁내막 그리고 자궁 바깥으로 퍼지게 돼서 난소나 나팔관 주변으로 염증을 일으키는 골반염의 원인이 됩니다. 골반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요거는 수술을 하신 케이스신데 골반염이 심하게 되면 이렇게 양쪽 나팔관이 못 쓰게 돼서 나팔관 농양을 만드는 경우 외에도 나팔관 주변과 자궁 주변으로 해서 유착망을 만들어서 이 골반염이 완전히 치료가 된 뒤에도 불임이나 난임의 원인이 되는 그런 질환이게 됩니다.
염증이 굉장히 심한 분 사진이네요.
예, 이분은 이제 양쪽 나팔관을 절제를 하시게 된 경우입니다.
네. 자, 이런 질염이나 골반염이 의심될 때 병원에서 어떤 검사나 치료를 하나요?
보통 환자분들이 병원에 방문을 하시게 되고 질염이나 우리 자궁경부염, 골반염이 의심이 되게 되면은 원인 균주를 찾는 균 정밀 검사라는 걸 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균 검사인데요. 대부분의 병원에서 이제 흔히 STD 검사, 성병균 검사예요라고 하면서 나가는 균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이제 이름이 성매개 균 검사 혹은 성병균 검사라고 돼 있으니까 많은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과연 나는 성병이 있는 거냐? 그럼 이 성병은 내가 남자친구한테 혹은 남편한테 옮은 거냐? 그럼 내 남편이 외도를 한 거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병이 누군가로부터 옮았냐 여부가 아니라 이 균들이 과연 내 몸에서 어떤 일들을 일으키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성병 검사라고 하셨는데, 이 성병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그 이미지가 보통 검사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 내가 그러면 좀 뭔가 생활이 잘못됐거나 내 배우자가 좀 성적으로 뭔가 잘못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게 그런 생활, 그러니까 성관계나 이런 거랑 연관이 많이 돼 있는 그런 결과인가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성병과 성매개 질환은 좀 차이가 있는데요. 사실 성매개 질환이라고 하면은 성관계를 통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균들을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성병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사회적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병에 걸렸어 이러면 나의 성생활이 문란한 것은 아닌가, 혹은 내 배우자의 성생활이 문란한 것은 아닌가 많이 의심을 하시고 자꾸 여쭤보시는데, 진짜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는 이 균들이 어떤 균인지를 저희가 이해를 하고, 이 균이 제 몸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을지, 혹은 이 균을 제 파트너와 같이 치료를 해야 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대부분의 병원에서 시행하는 검사 항목이고요. 이 검사들은 이제 쭉 이제 이렇게 어려운 이름으로 적혀 있는데, 요즘은 인터넷에도 많이 올려놓으시고 많이 얘기하시고 또 균이 나오게 되면 많이 여쭤보는 균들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균은 매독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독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성병균이고, 매독균 같은 경우에는 이 검사를 통해서 검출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특징적으로 1기, 2기, 3기, 신경매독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성병균 검사 항목에서 나오지 않고 피검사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균주들은 유레아플라즈마, 마이코플라즈마, 그리고 또 밑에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이라는 균인데요. 요 유레아 마이코플라즈마 균주들은 조금 특이한 균주들이에요. 얘네는 성관계를 통해서 서로 공유하는 것도 맞고, 어떤 균주들은 임신의 예후에도 영향을 미치고, 어떤 균주들은 질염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어떤 균주들은 심지어 증상이 없고 그냥 평생 공생균처럼 붙어있는 균이기도 합니다. 우선은 유레아플라즈마, 마이코플라즈마가 검출이 됐을 때 이 균이 어떤 분들이 또 성병이라고 설명을 하시니까 많이 우려하시는데요. 대부분은 그렇게 공생하는 균으로 생각을 하면 되고, 증상에 따라 치료를 하시거나 간혹 이 균주들이 골반염을 일으키게 되면은 그때는 파트너와 함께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시는 균은 이제 트리코모나스라는 균이고요. 얘는 이제 균이라기보다는 기생충의 한 종류예요. 이렇게 머리 쪽에 털이 달려있는, 촉수가 달려있는 그런 균주고, 얘는 특징적으로 간지럼을 많이 일으키는 성병균이에요. 얘는 성병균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반드시 남편분과 같이 치료를 해야 된다는 의미고요. 실제 저희가 치료를 하고 나서도 3개월 내지 6개월 있다 꼭 재검을 권고를 드리는 이유가 다시 재발하시는 확률도 굉장히 많은 균이에요. 이제 그 밑에 나와 있는 균주들 중에 가드넬라라는 균하고 우리 캔디다라는 균이 있는데, 요 균은 성병균이라고 부르기는 어려운 게 성관계가 없는 분들한테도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균입니다. 이 균주들은 크게 질염을 많이 일으키는 하부 생식기에 있는 균주들이고요. 가드넬라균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냄새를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소변을 보는데 냄새가 많이 올라와요. 이상한 악취가 나요 하시면서 오시는 균이고, 부부관계를 하시면 물론 공유할 수 있지만 이 균이 검출됐다고 해서 파트너 치료를 요하지는 않아요. 캔디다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곰팡이성 질염입니다. 이 캔디다균은 분비물 내에 균사체라는 특징적인 그 가려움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가려움증을 일으키고 외음부나 이런 피부의 자극도 많이 일으켜요. 그래서 캔디다균은 심해지기 시작하시면은 외음부가 땡땡 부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심하신 경우에 습진처럼 번져 나가기도 하시고, 이균도 역시 이제 치료를 잘 하고 나서 반드시 남편분 치료를 하거나 이런 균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캔디다나 가드넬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감염성 질환이라고 표현했지만 요즘은 면역 기능하고도 많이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고, 실제 캔디다균 같은 경우에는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에서 굉장히 흔하게 보이는 소견이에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균이 이제 고노레아랑 균하고 클라미디아랑 균이 있는데, 요 두 균은 또 병태 생리가 굉장히 비슷해요. 대표적인 골반염의 원인이 되는 균주들이고, 성생활을 통해서 감염이 되게 되면은 질염을 일으키기보다는 대부분은 무증상으로 질에 붙어 있어요. 주로 질보다는 조금 더 상부 영역인 자궁 경부에 붙어 있다가 면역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감염이 점점 활성화가 되면은 자궁을 타고 넘어가서 골반염의 원인이 되는 균주들이에요. 특히나 클라미디아나 임균 같은 균들은 치료를 하지 않게 되면 아까 보여드린 난소난관 농양이나 혹은 심하신 분들은 복막염의 원인이 되는 균이라서 이 균들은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되고, 복통이 동반되는 골반염이 의심되는 상황이 생기면은 저희가 2주 이상 치료를 하시거나 아니면 입원해서 항생제 치료를 하시거나 아까 말한 농양이 의심되면은 수술까지도 할 수 있는 균주들입니다. 이 균들은 반드시 파트너분들하고 같이 치료를 하셔야 돼서 치료를 하셔야 되고, 치료가 완결되는 시점까지는 성관계를 하지 않도록 저희가 얘기를 드리고, 치료를 하고 나서도 추후에 추적 검사를 요하는 균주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게 헤르페스란 균인데요. 헤르페스는 되게 의견들이 많이 분분한 균 중에 하나예요. 얼마 전에 유튜버 분도 한번 헤르페스를 이렇게 파트너분들한테 옮기게 돼서 문제가 됐던 균인데, 얘는 성병균이라고 부르기에는 한 번 감염이 되게 되면은 그냥 평생 지속이 되는 균이라서 사실 감염 시점이나 감염 그 경로가 조금 모호하긴 합니다. 하지만 성관계를 통해서 옮는 균이 맞으시고, 특히나 이 헤르페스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물집 같은 포진을 만드는데요. 그런 포진이 올라와 있을 때는 파트너분들이나 혹은 포진에 있는 분비물을 통해서 가족분들한테도 옮길 수 있어서 조금 주의를 요하는 균입니다. 이 헤르페스는 한 번 옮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생 가기 때문에 저희가 파트너 치료를 따로 요하지는 않고, 다만 이제 추후에 설명을 드리는 게 파트너분이 옮을 수 있고 혹시 증상이 있으시면은 병원에서 치료하도록 권고를 드리는 균입니다.
결국은 균마다 굉장히 성격도 다르고 치료 방법도 다 다르네요.
네.
그래서 이런 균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어떤 균 때문에 생겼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런 질염은 나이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예, 나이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청소년기 그 학생들은 선생님 저 너무 가려워요. 선생님 저 냄새가 나요. 저 냉이 많이 늘었어요 하면서 병원을 방문하는데요. 우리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성호르몬이 분비를 하게 되면은 전엔 없던 질 분비물의 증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속옷이 지저분하게 지고 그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가드넬라나 캔디다균이 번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속옷이 지저분해요 하고 어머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정상 그 호르몬에 의한 질염, 아니, 호르몬에 의한 질 분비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학생이 너무 가려워하거나 아니면 냄새를 호소하거나 하면은 병원에 오셔서 가드넬라나 캔디다를 감별하고 때에 따라서 청소년기 애들이 이제 부끄러워서 숨기고 있다가 나중에 병원 오면은 허벅다리까지 습진이 퍼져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좀 병원에 오시는 게 나으십니다. 이제 그 보통은 요 시기에 생기는 질염이 그렇고 이제 그 다음에 성인이 되고 나면은 또 질염 양상이 약간 바뀌어요. 저희가 이성 친구가 생기고 특히나 20, 30대는 이성 친구가 고정적이기보다는 새로운 이제 뭐 이성 친구가 생기기도 하고 헤어지고 이러면서 저희가 성관계를 통한 질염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시기에 성관계를 통해서 오는 균이라고 해도 파트너 치료가 필요 없는 가드넬라나 캔디다가 주이겠지만은 드물게는 본인 몸에도 클라미디아나 아까 말씀드린 뭐 트리코모나스나 이런 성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상 분비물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산부인과를 가셔야 되고 꼭 균 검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의사의 설명에 의해서 혹시 남자친구분이 치료를 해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균이 있으면 반드시 같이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시기가 조금 더 지나고 나서 또 여자분들이 출산을 하게 되면은 분비물 양상이 굉장히 바뀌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분만과 출산을 하게 되면은 자궁 경부가 열려있게 되는데 자궁 경부가 사람 몸에서 가장 많은 질 분비물을 만드는 곳인데 이 문이 열려있다 보면은 특징적으로 저는 처녀 때는 안 이랬는데 냉이 너무 늘어요 하시면서 오세요. 이 분비물은 치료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수년 내로 좀 줄기는 하는데 계속 열려있으면서 계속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시기에도 역시나 질 분비물이 늘어있기 때문에 가드넬라나 캔디다균 같은 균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그 외에 성병균에 대한 노출이 늘 있기 때문에 균 검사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요게 일반적인 질염균이고요. 이거랑 완전히 양상이 다른 게 폐경하신 이후에 오신 어머님들이신데요. 폐경을 하시게 되면 초반엔 굉장히 좋아하세요. 나는 이제 분비물이 없어. 속옷이 깨끗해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 시기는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정상적으로 질 분비물이 말라서 대부분은 오히려 좋아지셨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문제는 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질 위축이 심해지시면은 그때는 질 안에 특징적인 끈끈하고 누르스름한 그 진물 같은 냉이 생기기도 하시고요. 아주 심하신 분들은 질 점막 위축이 너무 심해서 질 출혈이 생기시거나 아니면은 질이나 소음순 유착이나 아주 심하신 어머님은 소변 보는 요도까지도 질 유착이 심하신 경우도 생기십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는 아, 이거 원래 나이가 들어서 이러나 보다 하고 병원 방문을 안 하시는데요. 이런 증상도 저희가 간단한 국소적으로 사용하는 질정 같은 걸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랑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질염의 예방이나 관리 방법이 있을까요?
이 질은 제가 앞서 말했지만은 이렇게 꼭 설명을 드리고 나면은 아, 내가 질염이란 거는 뭔가 염증이 생겼구나, 누군가한테 균을 옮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은 대부분의 질염, 특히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가드넬라나 캔디다 같은 경우에는 면역이랑도 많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 캔디다나 가드넬라 같은 경우에는 감기를 심하게 앓으신 다음에도 많이 오시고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 명절 지나고도 많이 내원을 하시거든요. 그만큼 면역 기능하고 관련이 많기 때문에 요새 병원에 오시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내가 질 면역, 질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을 구입했어. 이 질 유산균이 효과가 있어 라고 많이 여쭤보세요. 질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까지 논문이 많이 부족해요. 나오는 논문들도 6개월 가까이 장기 복용을 했을 때 우리가 질 안에 있는 정상 유산균을 좀 증가시키면서 질내 산도를 개선해서 가드넬라나 캔디다 같은 균의 재발률을 떨어뜨린다라는 보고는 있지만 질 유산균 자체가 치료약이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만성적으로 반복적으로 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질 유산균도 구입해 드세요라고 권고를 드리지만은 언제나 그게 치료약은 아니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질정 계열이 있어요. 질정도 균 종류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제 만성적으로 질염을 앓으시거나 아니면 반복적인 에피소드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본인 증상을 굉장히 잘 아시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질정을 그냥 스스로 구입하셔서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조심하셔야 될 게 질정에는 그 좋은 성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항생제가 들어있어요. 질정을 장기 사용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질 내에 있는 정상 유산균이나 정상 유익균들을 방해하게 돼서 다른 질염들이 감염이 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새 많이 또 여쭤보시는 게 질세정 방법들. 어머님들 보시면 굉장히 기상청해한 방법으로 질세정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올바르지 않은 질세정도 사실은 자궁경부염의 원인이 된다고 돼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그냥 맹물로 질세정을 하시거나 아니면 목욕탕 같은 곳에서 뭐 이렇게 훈증기계나 이런 특징적인 장소에서 따로 사용을 하시거나 이러게 되는데요. 감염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질내 산도를 저해해서 이런 균들이 생기게 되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옳지 않으시고요. 올바른 질세정 방법이나 아니면 질내 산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실제 산부인과에서는 질세정제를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걸 꼭 해야겠다, 아니면 나는 질염이 심하진 않은데 늘 문제다 하시면은 산부인과 의사랑 상의하에 주기적이거나 혹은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질 세정 방법을 상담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성의 염증성 질환에 대해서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